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남자, 가성비 극한율, 열정이 불타오르는 불타TV입니다. 이번 영상은 느와르를 품은 진짜 MMORPG 붉은 도시에서 코스튬 인증 이벤트입니다. 2025년 10월 1일 오후 2시부터 11월 4일 오후 1시 59분. 이벤트 내용: 인게임 내에서 추석 이벤트 한복 코스튬 착용, 전신 캐릭터 전신이 잘 보이도록 스샷, 공식 라운지 한복 코스튬 인증 이벤트 게시판에 캡처한 인증 스크린샷과 게시글을 작성, 양식에 맞게 인증글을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푸짐한 보상이 지급됩니다. 인증글 작성 시 게임 내 서버명 그리고 닉네임, GUID 기재, 캐릭터 GUID는 게임 내 설정 기타 회원번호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꼭 작성해 주셔야 이벤트 보상으로 뭐가 있냐? 바로 코스튬 소환권 5개, 한과 10개, 경험치 물약 10개. 미쳤네요. 갓겜. 자, 이렇게 추석 한복 코스튬 착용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열정이 불타는 불타TV입니다. 감사합니다.